안녕하세요. 어, 한 품질 경영연구소의 신용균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방에 출장이 있어 아마 숙소에서 자료를 준비해 가지고 예, 올리게 됩니다. 어, 오늘 전달할 내용은 예, 고품해결 관련 핵, 핵심 수법 이제 두 번째입니다. 핵심 수법은 제가 일과 이로 나눴기 때문에 오늘은 핵심 수법 중요한 것 두 번째 것을 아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내용의 연속성을 이용하여 어, 지난 시간의 내용을 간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고품이 무엇일까라는 부분을 어, 지난 시간들에 아마 설명을 드렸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 삼 단계로 이렇게 아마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마 그 과정 중에 실질적으로 이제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핵심 수법으로서 어, 저는 주로 이제 네 가지를 언급하게 되는데, 어, 역서 아마 지난 시간에 직교 배열 실험을 언급해 드렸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샤이닝 기법을 알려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여러 가지 이제 수법에 있어 가지고 어, 간단한 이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를 다 언급해 어, 드리면 좋은데, 실제로 핵심적인 거 이 번과 삼 번을 알려드리면서 나머지 일 번 그리고 사 번에 해당되는 내용은 아마 뒤에 사례에서 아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인과관계를 위한 그런 이제 수법에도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시작은 고품 현상이 어떤 모습인가, 이제 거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마 더 의미가 있을, 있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놔두고 우선 핵심 수법 중심으로 지금 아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샤이닝 기법에 대해서 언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샤이닝 기법은 아마 미국에 계신 어떤 이제 엔지니어 이제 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구글에서 샤이닝 디오이를 입력 검색하게 되면은, 어, 이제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실제로 샤이닝 기법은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언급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별량 차트는, 에, 문제의 현상이 어떤가, 이제 그런 부분을 언급한 내용이고, 어, 저는, 어, 고품해결 활동할 때 다별량 차트 관점보다는 이 세 가지를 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만만한 게, 어, 짝비교.
그래서 아마 이제 짝비교는 아마 다음에 또 아마 사례로서 어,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짝비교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만만한 게 이제 부품 추적입니다. 그럼 제가 이제 만만하다고 말씀드린 게 이 두 가지는 기존에 있는 어떤 자료를 가지고 어, 인과 관계를 규명해 가는 이제 그런 방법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샤이닝 기법에서는 이 비오비, 더블유오더블유라는 용어를 우리가 이게 듣게 됩니다. 그럼 비오비라는 것은 가장 좋은 양품, 더블유오더블유라는 것은 가장 안 좋은 불량품입니다. 또는 비오비는 불량이 안 나오는 모델, 더블유오더블유는 예, 불량이 나오는 모델로 아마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짝 비교를 우리가 할 때 가장 제가 만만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주로 비오비 여덟 개, 더블유오더블유 여덟 개, 여덟 세트, 여덟 세트를 준비해 가지고 서로 이제 그 비교하면서 짝으로 예, 비교하면서 핵심 요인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이고, 부품 추적은 어떤 조립된 제품을 가지고 어, 비오비 한 개, 더블유오더블유 한 개, 이 두 개를 가지고 어, 어떤 부품이 문제인가 그걸 이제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근데 어, 실제로 이 비오비, 더블유오더블유 하나씩을 가지고 진행할 때 야, 부품 추적은 전제 조건이 예, 분해 조립을 해도 항상 재현이 돼야 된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분해 조립이 쉽지 않은 그런 제품들이 있을 경우에는 또 이제 짝 비교로서 진행을 하게 되는 아마 그런 내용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변수 추적은 아, 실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좋은 조건과 안 좋은 조건을 이렇게 나열해 가지고 아마 실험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아마 저는 이제 고품 해결할 때 주로 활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샤이닝 기법 가게 되면 비 대 C란 아마 방법이 있어요. 얘는 가장 좋은 조건과 기존 조건과의 비교를 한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고, 어, 얘는 실질적으로 가장 좋은 조건에 대해서 과연 재현이 되는가 확인할 때 활용하는 이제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고품 해결 인과 관계 규명에서는 주로 이 세 가지가 이제 많이 이제 활용하는 아마 그런 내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샤이닝 기법을 제가 약간 이미지로 이렇게 좀 정-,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비교는, 어, 비오비 여덟 개, 더블유오더블유 여덟 개를 가지고, 어, 각각 그 이 제품별로 또는 로트별로 이 제품 조건 또는 공정 조건을 쭉 나열해 가지고 과연 어떤 조건 때문에 이 B, O, B, W, O, W가 어, 갈렸는지 이제 그걸 찾아내는 방법이 짝비교 방법, 예, 가장 만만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부품 추적은 B, O, B 하나 하고 W, O, W 하나를 가지고 이 어떤 부품이 과연 문제를 줬는가, 자, 그걸 찾아가는 방법으로서 이제 두 번째 이제 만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변수 추적은 실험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가장 좋은 조건과 안 좋은 조건, 그래서 각각 변수별로 어, 변수가 뭐 아무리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변수별로 좋은 조건과 안 좋은 조건 설정해 놓고 아마 실험해 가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언급한 샤이닝 기법은 아마 기존의 실험 계획법하고 접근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고 또 분석하는 방법도 다르고, 그래서 어, 샤이닝 기법은 굉장히 쉽게 어, 진행을 하는 아마 그런 내용들이고, 어, 통계 프로그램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엑셀 가지고 보면서 이렇게 그냥 정리하는 아마 그런 내용이면 아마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짝비교 방법을 잠깐 언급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짝비교 방법은 우리가 주요 요인을 찾아내고 어떻게 하면 좋니 그때 아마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근 방법은 B, O, B, W, O, W 예, 각각 여덟 개 또는 여덟 로트를 준비하고 그때 예, 각 제품에 대한 어, 주요 변수를 쭉쭉 나열해 가지고 어, 어떤 이제 비교해가는 그런 과정이고, 그 과정 중에 어, 투키 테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 투키란 것은 이제 통계학자 이름이고, 이분이 이렇게 이제 검증하는 방법을 아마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투키 테스트에 아마 이런 방법이 진행이 됩니다. 즉, 짝비교 진행하면서 이 카운트가 몇 개니 라고 카운트를 헤아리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카운트가 어느 건지 인식은 되진 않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카운트를 알려드릴 건데, 그 카운트 개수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그냥 신뢰도를 나타내는 아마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럼 짝비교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누유 문제가 발생이 됐다. 그럼 이때 조건이 여러 개가 있을 건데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품 간 갭만 이렇게 이제 나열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부품 간 갭이 어떤 이제 모델별로 또는 이제 로트, 로트별로 제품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때 누유가 안 좋았다, 좋았다. 그래서 bad, good으로 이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즉 B, O, B, W, O, W로 이렇게 각각 여덟 개씩 준비를 하게 되고, 그때 부품 간 갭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제 나열하게 됩니다. 그럼 짝비교 방법은 이 부품 간 갭을 크기 순서로 다시 정렬을 하게 됩니다.
그럼 크기 순서로 정렬하게 되면은 어, 이쪽이 배드가 연달아서 나와요. 네 개가. 그리고 여기 good이 연달아서 나와요. 그럼 이 두 개를 합한 게 바로 카운트입니다. 일곱 개가 되죠. 그래서 이 카운트가 일곱 개 되면은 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서 어, 이 부품 간 갭은 new에 영향을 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 배드, 즉 이 부품 간 갭이 영 점 영일오보다 작아지면은 아, 문제가 되는구나. 이걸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갭이 크면 무조건 양품이 나오는구나. 근데 이 중간에서는 양품도 나오고 불량도 나오기 때문에 어, 얘는 우리가 인식을 안 하고 이거 이하로 가게 되면은 아, 문제가 되는구나. 그걸 아는 아마 그런 방법입니다. 자, 얘가 짝비교인데 그러면 짝비교 예제를 하나 더 봐볼게요. 어, 일단 X가 여러 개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X는 이제 편의상 세 개만 나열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B, O, B, W, O, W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엑스 원만 가지고 이걸 크기 순서 쭉 나열을 하게 돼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이 상태도 이제 따라오게 되죠. 그럼 이때 배드가 연속으로 나오고 있고 good이 연속으로 나와 있어요. 그럼 이 카운트 수가 몇 개라고 했을 때 총 열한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엑스 원은 고품에 영향을 준다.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엑스 원은 영 점 영삼구보다 작으면 문제가 된다. 자, 그런 내용으로 또 기준을 찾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엑스 원을 알았고, 그 다음 또 엑스 투를 또 크기 순서로 나열합니다. 즉 엑스 투를 크기 순서도 정렬하게 되면 또 이렇게 돼요. 그럼 엑스 투 크기 정렬하면 여기는 연속된 게 하나, 하나. 그때, 어, 실제로 이제 카운트는 두 개입니다. 얘는, 어, 의미가 없다. 그 다음 또 엑스 쓰리입니다. 또 엑스 쓰리를 가고 또 크기 순서로 나열을 정렬을 해요. 그럼 해보니까, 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렇게 똑같은 건 나오고 가운데가 이렇게 이제 번갈아서 나올 때는 이때는 카운트가 영이 됩니다. 아, 얘는 전혀 아니다 라고 보는 게 바로 이제 짝비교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또 통계 프로그램도 필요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장 만만하다라고 이야기하게 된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예, 기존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분석하는 거라 어, 만만합니다라고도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짝비교하게 되면 어느 게 중요하고 어떤 조건에서 문제되는지 그걸 바로 알게 되기 때문에 어, 실제로 굉장히 효율적이고 어, 저는 이 내용을 어, 고품 해결할 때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부품 추적 실험입니다. 그럼 부품 추적 실험도 마찬가지로 주요 요인을 찾고 이제 가장 좋은 조건을 찾게 되는데, 이때는 B, O, B, W, W 각각 한 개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이 제품 하나씩을 가지고 어, 부품을 분해 조립해 가면서 어떤 부품이 영향을 줬는지 그걸 이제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자, 이때 어, 전제 조건은 예, 분해 조립할 때 어, 재현이 돼야 된다라는 이제 내용입니다. 자, 그럼 그 안에 어떤 이제 통계적인 어떤 그 방법들 잠깐 언급은 되었는데 어, 놔두고 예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부품 추적을 할 때, 어, B, O, B, W, W 분해 조립하면서 이제 재현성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재현성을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오, 재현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 부품을 분해 조립하면서 계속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해 조립하다 보니까 그 과정 중에 특별한 게 쭉 변했다. 특별한 부품에서. 그러면 그때 그 부품이 아, 저거 영향 줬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해 조립하는 과정 중에 우리가 아, 저거 중요할 거야 생각하는 그런 부품을 서로 그 부품만 서로 교체를 계속 하게 됩니다. 어, A만 어, 교체하고 B만 교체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진행해가지고 이제 핵심되는 요인을 아마 찾아내는 이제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설명드리기에는 약간 좀 범위가 좀 크니까 어, 뒤에 아마 사례에서 어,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변수 추적 실험. 어, 얘는 실제로 실험을 하다 보니까 어, 약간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 이제 변수 추적 실험도 어, 주요 요인을 찾고 어떤 조건이 좋은지 그걸 찾아가는 내용인데, 주요 요인 후보가 뭐 열 개든 뭐 스무 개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각각 그 변수별로 가장 좋은 조건하고 어, 한계 있는 조건을 설정해 가지고 얘를 가지고 서로 이제 조합 비교해 가면서 하는 이제 실험입니다. 근데 이 내용의 가장 그 메리트는 제가 다음 페이지 사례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뭐 공정 조건이든 또는 제품 조건을 쭉 나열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베스트 조건과 안 좋은 조건을 이렇게 나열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 조건 조합으로 한번 그 고품이 어떤지 봅니다. 그러면 좋은 것만 했으니까 오케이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안 좋은 조건, 한계에 있는 조건을 가지고 쭉 해서 이 조합으로 또 한 번을 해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어, 엔지가 나올 수도 있고 오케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일 오케이가 나왔다는 뜻은 이 변수에 고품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어, 다른 요인으로 찾아가야 돼요. 근데 만약 이 샤이닝 기법의 변수 추적을 모르면 이걸 일일이 또 하나씩 또 하다 보면 시간이 한참 지나가게 되는데, 이렇게 조합을 한 번씩 해봐가지고 어, OK, 엔지 또는 OK, OK 나오게 되면은 오, 이제 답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오케이가 나오고 얘가 엔지가 나왔다. 그러면 이 안에 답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문제의 팔십 퍼센트는 벌써 해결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또 조건을 이제 비교해가면서 하는 그 실험이 변수 추적 실험입니다. 자, 여기서 어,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대개 고품 해결하는 그런 기업체 제가 가보게 되면은 어, 재현이 안 돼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우리가 재현을 할 때 가능하면 작동은 보지 마세요. 이건 제가 아마 고품 그 이 과정 처음 설명할 때 강조했던 내용이에요. 항상 성능을 보세요. 작동은 재현이 안 됩니다. 근데 성능은 어, 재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능은 주로 어떤 계량치가 됩니다. 어떤 측정한 값이죠. 우리가 숫자를 봤을 때 측정해서 얻어진 값을 아마 계량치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작동은 양불량, 어, 작동된다 안 된다 하는데 그것은 어, 데이터를 정확하게 볼 수 없는 아마 그런 내용들로서 제가 그 고품 해결을 위한 아마 핵심 요소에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샤이닝 기법의 변수 추적 실험까지 언급을 해드렸고, 얘는 이제 실험을 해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까지 안 가고 어, 앞에서 언급해드린 짝비교 또는 어, 변수 추적 실험만으로도 어, 실제로 여러분 상황에 맞는 내용으로 아마 진행했을 때 고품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그 고품 해결 핵심 수법을 이제 그 다 언급을 해 드렸어요. 여러 이제 비대시 실험이니까 이제 놔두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고품 대응 플로우. 방금 전에 제가 어, 이 작동을 여부를 보지 마세요. 성능을 보세요.
성능을 봐가지고 중심값이 문제인지 산포가 문제인지에 따라 가지고 어 이제 풀어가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언급했는데, 실제로 이제 기업체들을 가봐가지고 성능을 보고 얘가 설계를 변경해야 될지 아니면 코엠을 어 찾아야 될지 그때 어, 활용하는 방법으로서 성능하게 되면은 과연 어느 쪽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아마 그런 부분을 아마 정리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좀 요약해 봤습니다. 아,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짝비교 또는 부품 추적 실험, 샤이닝 기법이 있고 또 직교별 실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상황, 어, 실험을 통해서 또는 어 이제 기존 데이터를 통해서 풀어가는 방법으로 좀 구분해 놨고, 어, 게이트 성질, 예, 독립이냐 또는 조합이냐에 따라 가지고 각각 스코프별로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인과관계 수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갈 때, 고품을 풀어갈 때 삼 단계로 나열을 하고, 그때 이렇게 이제 플로우대로 제가 좀 간략하게 아마 설명을 해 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 이 플로우에 따라서 문제 해결 방법은 이제, 이제 수법이 이제 다 됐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사례를 언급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